안녕 여러분, bokobi TV 뽀기 꼬비입니다.
입니다.
뽀기야, 오늘 우리 오늘은 어디 가기로 했지?
우리 빠져나가기로 했잖아.
그, 근데 파티 가야 되는데 내 얼굴이 너무 칙칙해. 하면 좋지?
어떻게 하면 돼?
음... 아! 아! 나한테 좋은 생각 있다. 언니가 조금만 기다려봐. 마법을 써서 화장품을 만들어줄게. 요리요리 요리를 만, <laughs> 아니, 화장품이 만들어져. 나와라, 이야! 이거 안 하니까, 어, 안 나오잖아. 너랑 같이 해야 돼. 요리 시작! 요리요리 요리리 화장품 나와라, 이야! 와! 언니, 꼬비야, 이거 봐. 언니가, 언니랑 너가 마법을 이렇게 화장품을 만들었어. 어, 네, 언니가 이게 뭔지 설명해볼게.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선쿠션. 선쿠션. 꼬비야, 이거 봐. 언니가 신기한 걸 보여줄게. 짜짜잔, 짜자잔, 짜잔. 봐봐. 여기에는, 잠깐만 지금 짜치 봐봐. 짜잔, 이렇게 이게 들어있어. 눈을 이렇게 바르는 거야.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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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푸가 있고, 그 다음에는 짜잔 짜잔. 눈을 여기, 여기에 있는 이거를 쭉쭉 발라서 예쁘게 하는 샤이니 컬러 크림이 있어요. 이렇게 거울이 세워져요. 이 안에는 짜잔! 이거는 향수예요. 짜잔! 샤이니 퍼퓸이 있어요. 향수예요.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이렇게 칙칙칙칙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바르는 거래요. 제가 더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야, 잘 봐. 빠라바빠빰. 짜잔! 이렇게 안에를 보면 이 입술을 반짝반짝 해주는 립글로즈예요. 그리고 이거는 노랑노랑한 매니큐어는 립글로즈예요. 봐봐, 꼬비야. 내가 이렇게 준, 언니가 이렇게 준비했어.
우와, 언니 정말 최고다.
그 우리 지금부터 파티를 준비해볼까? 좋아! 언니가 너 먼저 화장해줄게. 뭐 먼저 할 거야?
와,
알았어. 짜잔! 별 모양이에요. 그리고 거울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조금 부족한 것 같아. 톡톡 톡톡. 음, 너한테 좋은 냄새가 나.
짜잔.
우와, 꼬비 너무 예쁘다. 언니도 있어. 와, 너무 예쁘다. 야, 만족하니? 네, 나도 제가 이제 언니가 할게. 이제 나도 한번 준비해볼까나. 이 나도 이걸 먼저 발라야 되겠다. 이걸로 더 예뻐지고 싶어. 아야? 다음은 나는 음, 난 눈썹을 발라야겠어. 이번엔 난 핑크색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꼬비는 보라색 있으니까 나는 핑크색. 아, 여기 다 했군. 이거 끝나고 톡톡 해볼까? 끝! 이번엔 립스틱 한번 바, 받아볼까? 발라볼까? 나도 내가 원했으니까. 밴드 같은 레이스. 자두 같은? 자, 립스틱도 다 발랐고 이번에는 매니큐어를 한번 발라볼까? 립글로즈 먼저 발라야지. 거울은 보통 하니까 파우더 발라야 되겠다. 거울 있으니까. 음, 여기도 향기 냄새 난다. 이번에는 매니큐어를 발라볼까? 음, 이제 마지막으로 향수크림랑 바르는 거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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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둑. 음, 나 목도 향수랑 완전 인기쟁일 것 같아. 근데 내가 정리 다 끝. 이제 드레스를 갈아입고 올게. 화장 끝. 드레스로 변신. 이야! 짠! 짠! 드레스로 변신! 예뻐졌나요? 그럼 이제 파티하러 갈 거예요. 파티하러 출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은 필수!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아참! 알림도, 알림도 잊지 마세요. 안녕!